7시 35분입니다. 세상을연다 박찬숙입니다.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안철수 의원이 독자 신당을 내년 설 전에 창당하겠다 선언했습니다. 낡은 정치 청산, 정권 교체에 동의하는 범국민 연합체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했는데 어떤 밑그림이 그려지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철수 의원의 보좌관을 지냈고 핵심 참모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수봉 인천경제연구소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철수 의원과는 어떤 인연이십니까?
대선 출마하실 때 저한테 전화를 걸어와서 좀 도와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받고 같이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네. 네. 네.
중학교 동창이었다는 인연도 있습니다. 예.
아, 네, 네. 부산 중인가요?
예, 부산중앙중학교 동창입니다. 예.
아, 그러시군요. 중학교 동창이기 때문에 동참했다기보다는 안철수 의원이 생각하는 어떤 모습의 정치, 거기에 동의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좀 정치적인 해석이 되지 않을까요?
제가 만나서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그전엔 잘 몰랐었기 때문에 한 1시간 정도 처음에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네. 네.
근데 하고 나서 결론이 이런 사람이라면 한국을 맡겨도 되겠다. 왜냐하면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우리나라가 사실 재벌과 관료들이 독점하는 이권경제의 벽이 너무 높기 때문에 거기서 자유로운 인물이어야 한다.
아. 네.
그러니까 어떤 재벌에 휘둘리지 않는 인물이어야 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안원님하고 이야기를 해보니까 딱 거기에 부합한 그런 인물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같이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이제 처음에 만났을 때 그랬다는 건 이제 그 다음에 문재인 의원하고 결국 새정치민주연합을 만든 거 아닙니까?
네. 네네.
그때도 그러한 어떤 관점이 같아서 같이 한 건가요?
사실 이제 통합할 경우에 또 당시에는 저는 그에 대해서 좀 이렇게 좀 부정적인 입장이었습니다.
네.
예, 근데 여러 가지 상황상 그때 좀 상황이 좀 있었습니다.
네.
새로운 인물이 좀 영입이 안 되는 문제도 있었고, 또 당장 어떤 지방선거 과정에서의 어떤 연대라든지 이런 문제도 있었고, 그런 과정이 좀 중복이 되면서 결국 이제 그런 통합 과정으로 가게 됐는데, 그 과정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좀 사실 개인적으로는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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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김한길 대표랑 함께 한 거 아닌가요?
예, 그렇죠. 예.
네. 지금 김한길 대표 쪽하고도 끊임없이 소통하고 얘기를 나누고 계신 거죠?
제가 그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가끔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면 어쨌든 많은 경험을 하셨으니까요.
네.
나름대로 그 독자적인 그 정치 세력에 대한 판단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물론 협력할 건 협력하지만 기본적으로 낡은 정치판을 깨고 새로운 어떤 정치를 만들어야 된다는 문제의식이 굉장히 강하시기 때문에 아마 그런 기준에 입각해서 대화를 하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결국은 지금 김한길 의원이 새정연에서 나오느냐 아니냐가 상당하게 중요하게 언론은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파를 갖고 있는 의원이기 때문에요. 나올 걸로 보십니까?
저는 그 문제가 뭐 중요하기는 한데, 그래서 이제 제가 어제 사실 안 의원님이랑 잠깐 그런 문제 관련해서 좀 대화를 좀 나눈 적이 있는데요.
네. 네.
지금 그 고민은 그 기존의 어떤 정치 질서를 완전히 좀 엎어야 된다는 생각이 강하시기 때문에 기존 정치권에서 누가 결합한다 이 자체가 그렇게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어쨌든 그런 그 완전히 환골탈태할 수 있는 각오를 가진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나오신다면 뭐 얼마든지 대화를 하고 같이 할 수 있지 않겠나 싶고, 제가 볼 때 김한길 의원님 같은 분도 그런 지향이 굉장히 강하시기 때문에 아마 나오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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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신당 창당 선언을 했는데 일단 지금까지의 정치하고는 결별한다는 뜻이잖아요.
네네.
낡은 진보 이렇게 말하는데 그러면 안철수 의원이 말하는 새 정치란 어떤 겁니까?
네. 지금 이제 사실 제가 이제 인천 계양에 살고 있는데 말씀 들어보면, 주민들 말씀 들어보면 정말 경제가 어렵습니다.
네. 네.
정말 IMF보다 더 힘들다고 하시거든요.
네네.
이런 어떻게 보면은 서서히 침몰하는 세월호와 같은 지금 상황이라 생각을 하는데요, 대한민국이.
네.
이런 절박한 상황에서 기존 여야 정치권이 이제 아무런 역할도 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정부도 마찬가지고.
네.
물은 차오는데 도망갈 국민만은 선장이고, 야당은 뭐 각자 살겠다고 몰래 배를 띄우는 선원들이고, 뭐 이런 기분입니다.
아. 네.
그래서 이렇게 무능하고 무기력한 야당으로 뭐 총선 승리, 정권 교체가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래서 창조적 파괴를 통해서 새로운 어떤 정치 세력이 필요하다 해서 이제 하는 거라서 그런 큰 의미로 이제 새로운 정치로 생각을 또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데 총선 승리를 위해서 야당의 총선 승리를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야당을 지금 분할해서 나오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럼 야당이 몇 개가 생기는 건데 다당제 개념으로 우리 정치가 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것에 대한 어떤 책임감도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들을 믿고 국민들의 뜻을, 국민들을 저는 뭐 믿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국민들이 바보가 아니거든요.
네. 그럼요. 네.
지금 이런 상황에서 가만히 있으면 죽는다고 하는 것은 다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만히 있으라는 말에 그 말은 가만히 있으라는 뜻이거든요.
네.
지금 분열되면 안 되니까.
아, 네, 네.
어쨌든 깨고 나와야 됩니다. 어렵다 하더라도. 하지만 깨고 나와서 그럼 어떻게 할 거냐.
네.
그때 이제 주어지는 역사적 명령이 있습니다. 낡은 정치를 청산하고, 그리고 지금 뭐 새누리당에서는 개헌하겠다는 이야기도 하지 않겠습니까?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영구 뭐 어떤 집권 뭐 이런 것도 꿈꾸는 것 같은데, 그런 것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용납을 안 할 겁니다.
네. 네.
그러면 개헌 저지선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개헌 저지선을 만들기 위해서 국민들이 이제 판단해 주실 거라고 봅니다.
네.
될 사람을 밀어주자, 그리고 될 세력을 좀 몰아주자, 이런 판단을 저는 하실 거라고 봅니다.
네. 네.
그리고 그런 판단을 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새로운 신당이 확실하게 모습을 보여줘야 되고요. 그렇게 되면 저는 그 구도 자체가 하나로, 이렇게 야권은 하나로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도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네. 네. 새누리당의 개헌 얘기는 제가 좀 처음 들어본 얘기라. 예.
네.
그러면 야권의 힘을 모아준다는 말씀은 결국은 안철수 의원이 어제 새정치 쪽하고는 연대가 전혀 절대 생각 안 한다 이렇게 했는데 야권 연대를 지금 말씀하고 계시면 조금 배치되잖아요.
아니죠.
네.
국민들이 하나로 몰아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역의 인물을 보고, 아, 이 사람이 실제로 국민들의 요구에 부합하는가 생각이 되시면 한쪽으로 몰아주신다는 거죠.
아. 네. 네.
억지로 야권 통합을 하지 않더라도 저는 국민들의 판단을 구할 수 있다.
네.
그 국민들을 믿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지금 이제 여러 여론조사에서 안철수 의원이 만들겠다는 신당에 대한 지지세가 만만치 않은 건 사실이거든요.
네.
네, 힘을 받고 계시겠네요.
물론 뭐 힘을 받고 있죠. 힘을 받고 있지만 절대로 그거에 대해서 뭐 안심하거나 이러지 않고 있습니다. 여론이라고 하는 거는 조금만 잘못하면 이렇게 또 바로 변하기 때문에 더 무겁게, 그리고 무거운 책임을 가지고 이걸 이번에는 절대로 실수하면 안 된다, 실패하면 안 된다.
네. 네.
반드시 국민 여론에 부응해서 새로운 어떤 신당을 잘 만들어내자, 이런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안철수 의원의 탈당, 이어서 이제 몇 분이 탈당했고 문병호, 황주홍, 김동철, 유성엽 의원과 함께 이제 기자회견장에 섰습니다. 송호창 의원이 가장 측근으로 알려졌는데 탈당하지 않겠다, 거기에 남아있겠다. 그리고 안철수 의원에게 다시 돌아오라고 문재인 대표나 이쪽에서 호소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점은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글쎄 좀 이해가 잘 안 됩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네.
예.
이해가 안 된다.
예.
나왔어야 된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그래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지역 상황이 있고 또 고민이 있으실 것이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모르겠지만 본인의 역할을 다시 들어와야 된다 또는 중재하겠다 이런 것은 좀 적절치 않지 않냐 이런 고민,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네. 네. 새정치민주연합 쪽에서 이제 문재인 대표의 사퇴를 지금도 주장하고 그런 메시지를 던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문재인 대표가 물러나게 되면 다시 합칠 가능성이 있습니까?
그거는 어렵다고 봅니다.
네.
예, 예. 그러니까 뭐 이게 이제 구조적인 문제였기 때문에
네네. 네.
이게 이제 당이 그렇게 된 원인이 있거든요. 그럼 문재인 대표 한 분만의 문제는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네, 네.
그런 어떤 그 구조적인 문제가 해결이 안 된 속에서 그냥 대표 한 분이 그렇게 물러선다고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예.
한 번 속았으면 충분하고요. 두 번 속으면 바보가 되죠.
네, 네. 아, 그런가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결국 이제 말하자면 혁신을 거부한 세력이다. 새정치연합을 이제 이렇게 말했고요.
네.
일단 친노, 그러니까 즉 반노, 반문, 반새정연 이것만 가지고 안철수 의원이 말하는 새로운 정치 세력 연합체가 만들어질까? 비전을 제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지금 비전 관련해서는 정말 굉장히 좀 치열하게 사실은 고민을 계속 해오고 있어서,
네.
최근에 그 공정성장론이라고 하는 담론을 만들어냈습니다. 안철수 님이.
네, 네.
그 많은 분들과 토론해서 만들어낸 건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국 사회의 문제가 그냥 보수나 진보 이런 문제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결국은 그 공정한 경쟁이 될 수 없는 어떤 그 담합 구조가 우리 사회의 어떤 활력을 막고 있기 때문에 그 구조를 먼저 깨져야 어떤 성장이 가능하다.
네, 네.
이렇게 좀 담론을 정리한 게 있고, 그 담론이 입각해서 여러 가지 정책을 지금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신당을 만드는 과정에서 한번 비전을 공개하고 국민들 앞에 제시하는 그런 기회를 가질 생각입니다.
네. 네, 네. 네. 공정성장론이요.
예.
네. 그 말씀하니까 정운찬 전 총리의 동방성장연구소가 생각이 나는데 두 분이 자주 만나시나요? 안철수 의원하고?
좀 소통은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뭐 자주 만나시거나 그러지는 못하실 겁니다. 뭐 예.
예. 호남 자민련으로만 남게 되는 건 아니냐 이런 시각도 없지는 않습니다. 전국적인 정치연합체가 되기 위해서 앞으로 어떤 그림을 그리고 계신지 끝으로 말씀해 주십시오.
신당은 결코 뭐 이렇게 지역지에 갇혀서는 안 되겠죠.
네.
그래서 그 전국 각지에 좀 주요하게 그 지역에서 신망 받는 분들을 고루 지금 열심히 만나고 계시고 또 일정 정도 또 이렇게 성과도 이렇게 나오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철수 의원의 독자 신당 창당에 관해서 밑그림을 그리고 있는 이수봉 인천경제연구소 연구소장과 함께했습니다.